국어어휘, 암기식, 외우기입니다. 집중하세요. 오, 사, 삼, 이, 일, 영. 은연하다. 겉으로 뚜렷하게 드러나지 아니하고 어슴푸레하며 흐릿하다. 그가 무언가 감추고 있다는 것이 은연하다. 불온하다. 온당하지 아니하다 또는 사상이나 태도 따위가 통치 권력이나 체제에 순응하지 않고 맞서는 성질이 있다. 불온한 생각을 나무라다. 박군의 일기를 보니 불온한 사상이 엿보였어. 결정론. 이 세상의 모든 일은 일정한 인과관계에 따른 법칙에 의하여 결정되는 것으로 우연이나 선택의 자유에 의한 것이 아니라는 이론. 은연하다. 겉으로 뚜렷하게 드러나지 아니하고 어슴푸레하며 흐릿하다. 그가 무언가 감추고 있다는 것이 은연하다. 당위. 마땅히 있어야 하는 것 또는 마땅히 행하여야 하는 것. 당위성. 불온하다. 온당하지 아니하다 또는 사상이나 태도 따위가 통치 권력이나 체제에 순응하지 않고 맞서는 성질이 있다. 불온한 생각을 나무라다. 박군의 일기를 보니 불온한 사상이 엿보였어. 양공. 절연체나 반도체의 원자 간을 결합하고 있는 전자가 밖에서 에너지를 받아 보다 높은 상태로 이동하면서 그 뒤에 남은 결합이 빠져나간 구멍. 마치 양의 전하를 가진 자유입자와 같이 동작한다. 결정론. 이 세상의 모든 일은 일정한 인과관계에 따른 법칙에 의하여 결정되는 것으로 우연이나 선택의 자유에 의한 것이 아니라는 이론. 은연하다. 겉으로 뚜렷하게 드러나지 아니하고 어슴푸레하며 흐릿하다. 그가 무언가 감추고 있다는 것이 은연하다. 이온, 아이안. 전하를 띠는 원자 또는 원자단. 전기적으로 중성인 원자가 전자를 잃으면 양전하를 전자를 얻게 되면 음전하를 가진 이온이 된다. 당위. 마땅히 있어야 하는 것 또는 마땅히 행하여야 하는 것. 당위성. 불온하다. 온당하지 아니하다 또는 사상이나 태도 따위가 통치 권력이나 체제에 순응하지 않고 맞서는 성질이 있다. 불온한 생각을 나무라다. 박군의 일기를 보니 불온한 사상이 엿보였어.
기관. 일정한 모양과 생리 기능을 가지고 있는 생물체의 부분. 형태적으로 독립되어 있으며 여러 개의 조직이 일정한 질서로 결합되어 이루어지며 이들이 모여 기관계를 형성하고 기관 혹은 기관계가 모여 개체를 구성한다. 양공. 절연체나 반도체의 원자 간을 결합하고 있는 전자가 밖에서 에너지를 받아 보다 높은 상태로 이동하면서 그 뒤에 남은 결합이 빠져나간 구멍. 마치 양의 전하를 가진 자유입자와 같이 동작한다. 결정론. 이 세상의 모든 일은 일정한 인과관계에 따른 법칙에 의하여 결정되는 것으로 우연이나 선택의 자유에 의한 것이 아니라는 이론. 역치. 생물체가 자극에 대한 반응을 일으키는 데 필요한 최소한도의 자극의 세기를 나타내는 수치. 이온, 아이안. 전하를 띠는 원자 또는 원자단. 전기적으로 중성인 원자가 전자를 잃으면 양전하를 전자를 얻게 되면 음전하를 가진 이온이 된다. 당위. 마땅히 있어야 하는 것 또는 마땅히 행하여야 하는 것. 당위성. 변제. 남에게 진 빚을 갚음. 기관. 일정한 모양과 생리 기능을 가지고 있는 생물체의 부분. 형태적으로 독립되어 있으며 여러 개의 조직이 일정한 질서로 결합되어 이루어지며 이들이 모여 기관계를 형성하고 기관 혹은 기관계가 모여 개체를 구성한다. 양공. 절연체나 반도체의 원자 간을 결합하고 있는 전자가 밖에서 에너지를 받아 보다 높은 상태로 이동하면서 그 뒤에 남은 결합이 빠져나간 구멍. 마치 양의 전하를 가진 자유입자와 같이 동작한다. 역치. 생물체가 자극에 대한 반응을 일으키는 데 필요한 최소한도의 자극의 세기를 나타내는 수치. 이온, 아이안. 전하를 띠는 원자 또는 원자단. 전기적으로 중성인 원자가 전자를 잃으면 양전하를 전자를 얻게 되면 음전하를 가진 이온이 된다. 변제. 남에게 진 빚을 갚음. 기관. 일정한 모양과 생리 기능을 가지고 있는 생물체의 부분. 형태적으로 독립되어 있으며 여러 개의 조직이 일정한 질서로 결합되어 이루어지며 이들이 모여 기관계를 형성하고 기관 혹은 기관계가 모여 개체를 구성한다. 역치. 생물체가 자극에 대한 반응을 일으키는 데 필요한 최소한도의 자극의 세기를 나타내는 수치. 변제. 남에게 진 빚을 갚음.